안녕하세요. 루밍아트 스튜디오예요. 선생님과 오늘은 70만 년 전에 그림을 그린 사람들의 작품을 보러 떠날 거예요. 70만 년 전에는 사람이 살았을까요? 무서운 공룡이 나타났을까요? 자, 그럼 이제 그 궁금증을 풀러 한번 여행을 떠나봐요. 출발! 이곳은 어디죠? 캄캄한 동굴이에요. 사람들이 어두운 곳에 모닥불을 만들어 모여 있어요. 아, 사냥을 했나 봐요. 고기를 구워 먹고 있네요. 엄청 맛있어 보여요. 아, 70만 년 전 사람들은 우리처럼 마트에서 고기를 사올 수 없었대요. 그래서 이 고기는 사람들이 사냥을 해서 얻은 거래요. 그런데 어떤 날은 사람들이 동물들이 너무 빨라서 사냥을 하지 못했대요. 그러면 너무 배고파했어요. 그래서 제발 사냥이 잘 되어라 하는 마음으로 무엇을 했을까요? 짜잔! 바로 그림을 그렸대요. 와, 달리는 말, 소, 사슴들이 그려져 있어요. 너무 잘 그렸죠? 바로 70만 년 전 사람들은 사냥이 잘 되기를 바라는 소원을 담아서 그림을 그렸어요. 우리 친구들도 오늘은 나의 간절한 소원을 그림과 만들기로 표현해보면 어떨까요? 그러면 정말 그 소원이 이루어질 것 같아요. 70만 년 전 동굴에 그림을 그린 사람들처럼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해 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마음에 드는 소원을 정했나요? 정했다면 이제 이 흰 종이에 연필 혹은 네임펜 혹은 매직으로 나의 소원을 한번 그려볼 거예요. 선생님은 지금 아픈 고양이가 있어서 고양이가 네 발로 힘차게 걸어다니는 모습을 그려보고 싶어요.
선생님은 색깔을 칠하고 싶어서 한번 색을 칠해볼게요. 집에 있는 색연필 아무거나 상관이 없어요. 크레파스도 되고요. 색연필도 돼요.
가위하는 게 어려운 친구들은 이렇게 자기가 자를 수 있을 정도까지만 이렇게 잘라도 상관없어요. 너무 이거를 잘 자르려고 너무 노력하다 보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잘라도 괜찮아요. 혹은 이렇게 그림 그리는 게 별로 마음에 들지 않아요 하는 친구들은요, 이렇게 점토로 한번 만들어 봐도 좋아요. 점토 이렇게 조각 칼이 있으면 같이 사용해 봐도 좋고요. 선생님은 회색 고양이니까 이렇게 살짝 섞어서 만들어.
자, 이제 나만의 소원이 붙어있는 동굴이에요. 이 동굴을 이젠 어둡고 튼튼하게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 안에는 말캉말캉한 핸디코트라는 게 들어가 있어요. 지금은 이렇게 생크림처럼 아주 부드럽지만 시간이 지나면 이것은 돌처럼 변해요. 옛날 구석기 시대 사람들은 동굴 속이 굉장히 튼튼하고 안전했기 때문에 무서운 호랑이나 사자한테도 안전하게 숨어 있을 수 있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우리도 오늘은 이렇게 우리 동굴을, 우리 소원이 담겨져 있는 이 동굴을 더 튼튼하게 만들기 위해서 이 핸디코트를 발라줄 거예요. 자, 이렇게 포장이 되어서 나간 거를 끝에만 이렇게 살짝 가위로 해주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짜줄 거예요. 그런데 너무 흰색만 있죠? 우리가 원하는 물감 색깔을 같이 짜주기도 할 거예요. 선생님은 주황 색깔이 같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있는 포크나 수저로 이렇게 색깔을 섞어가면서 이렇게 질퍽질퍽한 느낌이 있죠? 하다가 나는 좀 더 다른 색깔로 해주고 싶어요. 한다면 이렇게 다른 색깔을 같이 섞으면은 또 다른 색깔이 나와요.
포크로는 이렇게 찍어봐도 되고요. 이렇게 쓰다듬어주면 이렇게 매끄럽게 되기도 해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면서 놀아보기도 해봐도 돼요. 이렇게 아름다운 모래로도 한번 우리가 예쁘게 더 튼튼하고 예쁘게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제 동굴 안과 밖을 다 꾸며봤으면 이제는 네모난 동굴 판에 너무 어두워서 우리가 빛을 한번 넣어줄 거예요. 스위치가 똑딱똑딱 이렇게 켜지는 라이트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구멍이 나 있죠? 지금 여기 보면 구멍이 이렇게 나 있는 데가 있는데 여기 스위치를 우리가 여기 밑에서도 건드릴 수 있게 이렇게 스위치가 이 구멍 안에 들어오게 한 다음에 테이프로 붙여줄 거예요. 혹은 글루건으로 붙여줘도 좋아요.
해주고, 우리는 원래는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이런 빛이 없었죠. 그래서 나무를 불태워서 빛을 만들었는데 우리가 나무도 한번 이런데 이렇게 붙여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만능 풀을 사용해봐도 좋고요. 아니면 글루건을 사용해봐도 좋아요. 근데 만능 풀은 굳는데 오래 걸려서 시간이 좀 더 필요하긴 해요. 그렇죠. 우리 친구들 스스로 할 수는 있겠죠? 자, 이제 우리 나무를 우리가 붙여봤으면 이제 불꽃을 만들어 볼 거예요. 물론 여기서 불을 켜면 여기서 환하게 빛이 나기도 하지만 우리가 더 화려한 불꽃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투명한 셀로판지를 선생님이 가지고 왔어요. 원하는 색깔을 우리 친구들이 골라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헉, 이렇게 불꽃이 파란색이거나 투명이어도 좋을 것 같아요. 원하는 색깔을 골라봐도 좋아요. 선생님 보라색과 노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꾸민 다음에 이거는 이렇게 글루건을 짜서 초에다가 붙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엄마의 도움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짜잔. 불 켜볼까요? 짠. 정말 불꽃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죠, 우리 친구들. 자, 이제 친구들, 우리 아까 우리가 만든 동굴을 이제 여기 안에 이렇게 덮어줄 거예요. 짜잔! 그러면 나의 동굴이 이렇게 안에 딱 들어가게 되었어요. 이 동굴은 근데 깜깜해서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그럴 땐 안을 한번 봐야 돼요. 자, 이 동굴 안을 한번 보도록 할 거예요. 우리가 만든 이 동굴을 들어서 이 안쪽을 보게 되면은 와, 반짝이는 모닥불 위로 우리의 소원들이 그림이 그려져 있어요. 와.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나만의 멋진 색깔들로 동굴을 만들고 그 안에 숨어있는 나의 소원을 한번 그려서 표현해 봤어요. 모닥불에 빛나는 불꽃들에 의해서 반짝이는 나의 소원들을 볼 때 어땠나요? 너무 즐거운 경험이었죠? 이제 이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나의 소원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내가 해야 할 일들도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